영어를 처음 공부하는 분들한테 과거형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불규칙 과거형 그리고 규칙 과거형을 저와 함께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나오는 바로 과거형은 너는 아침을 먹었어 라는 뜻입니다. 그럼 영어는 무조건 주어 동사이기 때문에 너라는 단어는 you를 쓰는 거죠. 자, 먹다 eat. 아침은 영어로 breakfast가 됩니다. 그렇죠? 원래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주어 동사. You eat breakfast. 근데 먹었어라는 과거형이기 때문에 eat을 뭘로 바꿔준다? 그렇죠. 바로 ate로 바꿔줍니다. 자, eat의 과거형은 ate다. 그래서 you ate breakfast. You ate breakfast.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자, 두 번째요. 그는 늦게 일어났다라는 뜻입니다. 그냥 일어나다. He 일어나다라는 동사 wake up, 늦게 late. 원래는 이렇게 쓰는 거죠. 근데 he는 I와 you가 아닌 3인칭 단수. 나와 너가 아닌 상대방 한 명일 경우에는 동사 뒤에 s를 붙입니다. 그래서 he wakes up late. 그는 늦게 일어난다 라는 뜻이 돼요. 근데 요거에 대한 과거형. 자, wake up의 과거형은 어떻게 쓸까요? 너무 잘했습니다. He woke up late. He woke up late. Wake up 과거형은 woke up이 됩니다. 자, 단순 현재형은 he가 3인칭 단수니까 wakes가 돼요. 근데 과거형은 s나 es 붙이는 게 없습니다. 그냥 쓰면 돼요. He woke up late. He woke up late. 이렇게 갈 수 있겠죠. 자, 세 번째입니다. 나는 어제 운동했어 라는 표현이에요. 자, 우리 운동하다라는 동사는 work out, work out. 얘를 동사로 쓰면 돼요. 자, 운동하다 work out. 그래서 나는 운동을 한다 해볼게요. 나는 I 동사 work out. I work out. I work out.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근데 나는 어제 운동했어. 과거형이기 때문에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I worked out yesterday. I worked out yesterday. 자, 얘가 3인칭 단수. She가 들어가더라도 과거형은 그냥 그대로 She worked out yesterday. 이렇게 그냥 과거형으로 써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I worked out yesterday. 우리는 그 영화를 봤어 라는 뜻입니다. 자, 영화를 보다. 여기서는 watch. 서로 알고 있는 영어니까 the movie. Watch the movie. Watch the movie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그 영화를 봤어. 자, 과거형이네요. 직접 만들어 볼게요. 시작. 너무 잘했습니다. 이 watch의 과거형은 watched, watched. T 발음을 냅니다. 그래서 we watched the movie. We watched the movie 라고 하면은 우리는 그 영화를 봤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다음 가볼까요? 그들은 쇼핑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자, 쇼핑했어. 쇼핑하러 가다라는 동사 go, 뒤에는 동사 ing예요. Shopping. 쇼핑하러 가다 go shopping. Go shopping. 요거를 쓰는 거죠. 그럼 그들은 쇼핑을 했다. 어떻게 말한다? 그렇죠. 바로 과거니까 go의 과거형은 went, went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they went shopping. They went shopping. 자, go의 과거형은 went. Go의 과거형은 went가 됩니다. 자, 다음 가볼까요? 나는 늦게 잤어 라는 뜻이에요. 자, 잠을 자러 가다는 sleep보다는 go to bed, go to bed 요 동사를 써줍니다. 자, 늦게라는 단어 late. 나는 늦게 자러 간다. I go to bed late. I go to bed late. 이렇게 쓰는 거죠. 근데 늦게 잤어. 시제가 과거입니다. 자, 요거 과거형으로 바꿔봅니다. 시작.
그렇죠, 여러분. 과거형이니까 go to bed가 아니라 I went to bed late. I went to bed late. 이렇게 went bed late 과거형으로 써줄 수가 있겠죠. 다음에요. 너는 숙제를 끝냈어 라는 뜻이에요. 자, 숙제를 끝내다, 끝내다라는 동사 읽어볼게요. Finish, finish. 너의 숙제, your homework. Finish your homework. Finish your homework. 그래서 너는 숙제를 끝냈어. 바꾸면 과거형이 되죠. 너무 잘했습니다. Finish의 과거형은 finished, finished. Ed를 붙입니다. 그래서 you finished your homework. You finished your homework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녀는 나에게 전화를 했어 라는 뜻이에요. 자, 전화하다 call, call. 나에게 me 요 단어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나에게 전화하다 call me, call me. 그녀는 나에게 전화를 한다. 바꿔볼까요? 너무 잘했습니다. 그녀는 she. 3인칭 단수니까 call이 calls me, calls me. S를 붙이죠. I와 you가 아닌 제3자 한 명일 경우에 she는 한 명이죠. 동사가 나오면은 그 뒤에 s나 es를 붙입니다. 자, 요거를 과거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녀는 나에게 전화를 했다. 과거형? 그렇죠. 요렇게 바뀝니다. She called me. She called me. D 발음이 나죠. She called me. 나는 점심을 만들었어 라는 표현이에요. 나는 점심을 만든다. 만든다라는 동사는 make. 점심 lunch. Make lunch. Make lunch. 얘가 점심을 만드는 겁니다. 그럼 나는 점심을 만들었어. 과거형이네요.
Make의 과거형은 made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바뀝니다. I made lunch. I made lunch. 요게 정답이 되겠죠. 자, 우리는 공원에 갔다라는 뜻입니다. 자, 공원에 가다라는 표현 어떻게 말할까요? 공원에 가다 너무 잘했어요. Go to 그 공원이니까 the park 라고 합니다. 자, 공원에 가다 따라 읽어볼게요. Go to the park. Go to the park. 그럼 우리는 그 공원에 갔어. 과거형이 되니까 go의 과거형인 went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We went to the park. We went to the park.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는 운전을 했어. 자, 운전하다라는 동사 drive. 이게 운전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는 운전한다. He 3인칭 단수니까 drives. He drives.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걸 과거형으로 갑니다. 그는 운전을 했다. Drive의 과거형 너무 잘했습니다. 바로 he drove. He drove. Drive의 과거형은 drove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볼까요? 나는 친구를 만났다. 그럼 나는 친구를 만난다라는 표현, 나는 만난다. I meet 친구 한 명, a friend. 친구들, friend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나는 친구를 만났다. 우리 한 명으로 가겠습니다. 나는 친구 한 명을 만났다. 시작. meet의 과거형인 I met a friend. I met a friend. 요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볼까요? 너는 사진을 찍었어 라는 표현이에요. 자, 사진을 찍다. 우리 어떻게 쓰냐면은 take a photo. Take a photo 하면은 사진 하나를 찍다라는 동사가 됩니다. 그럼 너는 사진을 찍었어. Take의 과거형으로 갑니다. 너는 사진을 찍었어.
너무 잘했습니다. Take가 바뀌죠? You took a photo. You took a photo. 너는 사진을 찍었다가 되겠죠. 자, 우리는 저녁을 먹었어 라는 뜻이에요. 자, 우리는 저녁을 먹는다. We, 여기서는 eat 말고 have로 갈게요. 저녁 이렇게 쓸 수 있겠죠? We have dinner. We have dinner. 우리는 저녁을 먹었어. 과거형은 그렇죠? Have의 과거이니까 we had dinner. We had dinner. 이렇게 과거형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다음 볼까요? 그녀는 책을 읽었어. 자, 보통 그녀는 책을 읽는다. 우리 책 한 권을 읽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말한다? 그녀는 she가 3인칭 단수죠. I와 you가 아닌 제3자 한 명. 그럴 때는 동사 뒤에 s를 붙입니다. Reads, reads. 책 한 권 이렇게 쓰면 돼요. She reads a book. She reads a book. 근데 read의 과거형은 철자는 똑같은데 발음이 다릅니다. Read의 과거형 read, read. 철자는 똑같은데 발음이 다른 거예요. 그리고 얘는 과거형이기 때문에 동사 뒤에 s를 붙이면 안 됩니다. She read a book. She read a book. 요거는 과거예요. She reads a book. She reads a book. 얘는 현재. 그녀는 책을 읽었다. 과거형으로 새로 가면 그렇죠. She read a book. She read a book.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나는 집을 청소했어 라는 표현입니다. 집을 서로 알고 있는 집이니까 the house, the house 얘가 되겠고 청소하다라는 동사 그렇죠. Clean, clean 이 동사를 씁니다. 그럼 나는 집을 청소했어. 영어로 바꾸면 너무 잘했어요. I clean the house. I clean the house. 그래서 ed를 붙이면은 과거형이 되겠죠. clean의 과거형입니다. 꼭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볼까요? 너는 커피를 마셨어. 그럼 너는 커피를 마신다. 얘 바꾸면 그렇죠. 너니까 you. You는 3인칭 단수가 아니죠? 그래서 그냥 drink coffee. 이렇게 써주면 돼요. You drink coffee. 근데 drink의 과거형은? 그렇죠. drink의 과거형은 drank, drank가 됩니다. 그래서 너는 커피를 마셨어. 과거형이니까 you drank coffee. You drank coffee. 이렇게 바뀌는 거죠. 자, 다음 그는 집에서 쉬었다. 자, 집에서 쉬다. 쉬다라는 동사 rest. Rest. 얘를 동사로 쓰세요. 집에서니까 at home. At home. 이렇게 됩니다. 그는 집에서 쉬었어. 바꾸면 너무 잘했어요. He rested at home. He rested at home. 이렇게 과거형으로 되면 되겠죠. 얘는 ed 발음입니다. Rested. He rested at home. 프랭크는 지난 주말에 여행을 갔었어. 자, 여행을 가다 어떻게 말하냐면은 자, 일단 가는 겁니다. Go. 자, 여행을 갈 때는 여러분 어느 일정에 따라 가죠. 3박 4일, 5박 6일. 일정을 잡고 그 일정에 따라갑니다. 그 일정에 붙어 있다라는 on을 쓰고 짧게 갔다 오는 여행은 trip이라고 합니다. 한 번 가는 거니까 이렇게 go on a trip, go on a trip. 여행을 가다라는 뜻이죠. 그럼 프랭크는 지난 주말에 여행을 갔었어. go의 과거형입니다. 직접 바꿔볼게요. 어떻게 말한다? 그렇죠. 여행 간 거. go의 과거형이니까 Frank went on a trip last weekend. 이게 소문자로 써야 되는데 대문자가 됐네요. Frank went on a trip last weekend. 이렇게 과거형으로 went on a trip.
went on a trip 이라고 쓸 수 있겠죠. 자, 다음입니다. 그녀는 어제 시험을 봤었어. 자, 시험을 보다 어떻게 말하냐면은 take a test, take a test. 요게 시험을 보다라는 동사입니다. 자, 그녀는 3인칭 단수니까 그녀는 시험을 본다. 어떻게 말한다? She 3인칭 단수 takes a test. She takes a test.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take의 과거형 뭐가 됩니까? 그렇죠? Take의 과거형은 took가 됩니다. 그래서 그녀는 어제 시험을 봤다. 바꾸면 바로 She took a test yesterday. She took a test yesterday. 이렇게 바뀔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저와 함께 오늘 총 20가지 과거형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우리가 과거형을 그냥 동사를 무조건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예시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 동사, 과거형 동사 감이 오고 외우는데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는 여러분 초보자라면은 혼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동영상을 보면서 저와 함께 체계적으로 공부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내가 영어를 체계적으로 처음부터 공부하고 싶다면은 네이버 검색창에 프랭크쌤 영어라고 치시면은 저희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동영상 강의를 체계적으로 보시면은 훨씬 더 빠르게 영어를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혼자 하는 게 잘 안 돼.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 저희가 또 1대1 전화 영어를 하고 있으니까 한 달에 24만 원 조금 비싸긴 하지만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과 같이 전화로 숙제 내주고 연습하고 모르는 거 물어보고 계속 15분 동안 16분 동안 연습하면서 여러분이 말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 드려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러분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나서 천안, 동탄, 강남에 있다면 저희 팀 영어에 오셔가지고 학원에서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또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어요. 매주 월화목 오전 8시, 저녁 5시 30분 라이브 방송을 통해 가지고 영어 공부를 저와 함께 계속 하다 보면은 영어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구조를 잡는 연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의 강의가 좋고 제 수업이 마음에 든다. 저와 함께 한번 기초 영어 확실히 이번에 잡아보는 거 어떨까요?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